Enjoy.
Enjoy. Enjoy your day. Thank you for your invitation. <laughs> Yeah, bye. Thanks. 독일 하이델베르크에 도착했고 여기가 대학교로 유명해요. 철학자의 도시이자 대학의 도시. 하이델베르크 대학교가 거의 유럽에서 제일 오래된 대학? 독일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되게 유명한 곳이고 철학자나 그 유명한 학자들을 많이 배출한 곳이고 그래서 학문의 도시로 유명한 곳입니다. 너무 예쁜데? 되게 고풍스러운 도시 느낌이야. 요즘 유럽 날씨가 너무 좋네. 거의 오스트리아부터는 계속 좋은 것 같아요. 아, 이러니까 되게 예쁘다. 이 산이랑 해서. 이래서 유럽은 여름 여름 하나 봐요. 저런 낭만이지, 나무 밑에. 근데 지금은 날씨가 좋아서 그런데 여름이라 철학이 많이 발달한 나라 보면 할 게 없어서 그래. 할 게 없어서. 할 게 없다기보다는 보통 날씨가 안 좋으면 집안에 박혀 있고 인생에 대해 고민하는 거야. 아, 삶이란 무엇일까? 우리는 인간이란 무엇일까? 우리는 왜 태어났을까? 막 이런 고민을 하는 거야. 그래서 포르투갈, 스페인은 상대적으로 철학이 발달 안 했어. 이탈리아는 철학이 발달했는데 그거는 워낙 로마랑 르네상스라는 워낙 문화의 중심지이기 때문에 발달했다고 생각을 하고, 근현대부터는 이제 날씨 안 좋은 나라, 영국, 프랑스, 독일. 독일이 저는 발달을 한 게 너무 힘들어서 그렇다고 봐요. 스페인 즐기는 거야, 인생. Carpe diem이야. 여기? 아, 고민하는 거죠. 인간이란 뭘까? 나는 왜 태어났을까? 왜 나는 이딴 날씨에서 이러고 있을까? 그래서 철학자들도 보면 뭐 여자들한테 인기 많고 그런 사람 별로 없어요. 다 사랑에 실패하고 대학 뭐 교수 임용 안 되고 이런 분들이 이름을 많이 남기고. 근데 특이한 거는 여자 철학자들은 잘 나가는 분들이 많아. 그 시대에 잘 나갈 정도로 명석한 두뇌를 가져서 그럴 가능성이 크지만 뭐 보부아르나 한나 아렌트나 그 시대에서 굉장히 인기 많고 지적이고 뭔가 다 가질 수 있어. 인기도 많아, 사람들이 좋아해, 성격도 좋아, 공부도 잘해, 예뻐, 이거 다 할 수 있는데 남자 철학자들은 좀 찐따가 많아. 특징이에요, 특징. 윤여정 선생님이 말하길 배우가 연기 언제 제일 잘하냐면 배고플 때 제일 잘한다고 하셨거든요. 난 전적으로 동의해. 하이델베르그 날씨 맨날 이랬잖아? 철학? 그런 거 없어. 사람들 맨날 이 따뜻한 날씨 즐기기나 하지. 철학 발달할 수 없었을 거야. 인생이 괴로워야 책도 열심히 읽고 죽기 살기로 하고 철학도 열심히 하는 법이죠.
이거 약간 영화에서나 보던 그런 광경 아닌가. 플립 이런 영화에서 첫사랑 떠오르는 영화. 지금 이렇게 나무 많고 평화로운 집 많고 사람들 자전거 타고 다니고 가족도 유모차 끌면서 이게 딱 하이델베르크 이미지인 것 같아. 애들 시크한 거 봐, 씨. 되게 뭔가 살기 좋은 동네 느낌이에요. 여기는 대학가가 생각해보니까 우리나라처럼 미친 술파티 대학가가 아니네. 되게 <laughs> 평화롭고 전원생활 같은 느낌이야 오히려. 우리나라 대학가 하면 뭔가 그 싼 술집 많고 엄청난 에너지와 축제 분위기, 막 진상 아무데나 오바이트하고 이런 이미지인데 여기 대학가는 되게 살기 좋은 푸릇푸릇한 부자 동네 느낌이네. 독일 대학은 진짜 대학 공부만 하나 봐. 나 대학 때처럼 그냥 난 친구도 없었는데. 난 친구도 없었는데 왜 허송세월만 보냈지? 집들도 되게 예쁘고 동네도 되게 예뻐. 뭔가 우리가 꿈꾸는 European dream 마을 같은데. 근데 이런데 막상 살면 지루하다는 거. 근데 차는 다 고급 세단이야. 얘네한테는 국산 애용이지만. 국산품 장려운동 되게 좋은 거야, 독일인한테는. 그리고 막 할머니 할아버지들 오픈카 끌고 막 다니시고 그래요. 엄청 멋있어. 집이 무슨 성처럼 생겼어. 이게 그 유명한 하이델베르크의 철학자의 길입니다. 그냥 언덕인데? 철학자의 길이고 뭐고 그냥 높은 언덕이야. 철학자들 여기서 산책하면서 걸을 높이가 아닌데? 그러기에 너무 너무 경사가 있는데? 뭐 대충 철학자의 길이라고 나와 있는 거고. 그냥 도시 자체가 멋있는데? 툼브라우 바이젠.
여기 철학자의 길이, 하이델베르크 대학교가 명문대학교라 노벨상 수상자도 많고 여기서 공부하거나 교원을 했던 그런 철학자들이 많아요. 그래서 괴테, 헤겔, 뭐 하이데거, 야스퍼스, 가다머, 에리히 프롬, 하버마스, 막스 베버, 사회학이나 철학 공부했으면 가슴 설레는 이름들이야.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 철학자들이 산책을 많이 하거든요. 칸트도 그렇고 뭐 니체도 그렇고 아리스토텔레스도 리케이온이 소요학파, 그러니까 걷는, 숲을 걷는 이런 거죠. 산책을 많이 했대. 그래서 철학자의 길이래. 그리고 또 유명한 인물 중에 하나가 괴벨스입니다. 괴벨스. 근데 여기 놀 게 없어. 공부 <laughs> 잘하게 만들어놨어. 그거는 독일판 포스텍이나 카이스트. 할 걸 없앰으로써 <laughs> 공부밖에 할 걸 없게 만든 거야. 심지어 주변이 다 산이라 벗어날 수도 없어. 여러분 지금 독일판 포스텍 카이스트에 와 계십니다. 납작복숭아 왜 이렇게 맛있지? 여기 부엔카미노 아닌가? 부엔카미노 여기도 갈 수 있어. 하이델베르크 겁나 이쁜데? 제가 와본 독일 도시 중에 제일 예쁜 것 중 하나인 것 같아. 문화와 유산이 있는 듯한 옛날 느낌도 팍팍 나면서 자연도 많고 강도 있고. 여기 비열하게 생긴 고양이, 원숭이. 과장이잖아, 과장. 우리나라 대학이랑 너무 달라요. 대학치고는 너무 관광화돼 있으면서 대학치고는 또 너무 문화와 역사가 깊어. 한강처럼 노네. 부럽다. 한강이 없어서도 아니고 돈이 없어서도 아니야. 난 친구가 없어. 근데 농담 아니고 여기 부엔카미노 진짜 있나봐. 저게 PTSD 올 것 같아. 초반부 영상을 참고하시면 알겠지만 가리비 PTSD 있습니다. 겁나 무서워. 무슨 화물 창고 같네. Okay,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Bon appetit.
Bon appetit.
Chef.
Like it?
You're a good chef. Tastes really good. Frost.
Cheers. Prost. <laughs>
Frost. This is good one.
Mhm.
오늘은 대학의 도시 하이델베르크로 왔고 내일은 하이델베르크를 하루 더 좀 탐방해 볼 생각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Dankeschön.